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은 사월 십일 월요일이고, 월요일이고요. 지금 시계는 정확하게 열 시 됐네요. 아침 열 시인데요. 지금 저는 어, 평택 포승읍 하차지에 지금 와가지고 하차지 지금 근방인데요. 열 시 반착이 돼가지고 전화를 하니까 지금 앞에 차가 한 대 풀고 있다고 그 차가 나가야 들어와야 된대요. 그래가지고 지금 열 시에 통화 한 번 더 하자 이랬는데, 자, 전화 한번 해봐야 되겠습니다. 여기는 서평택 아이씨, 서평택 아이씨 나와가지고 사거리에서 우회전 해가지고 좀 오니까 노견 쪽에 좀 넓은 데가 있어가지고 여기 지금 대기하고 있습니다. 하차지까지는 한 삼 점 이 킬로미터 정도 되던데요. 전화 한번 해보겠습니다. 통화하니까 십 분만 있다가 들어오라네요. 십 분만 있다 출발해가 오면 된답니다. 이 짐이 좀 무거워가지고 타이어 한번 보고 그렇게 하면 되겠네요. 어제 집에서, 집에서 한 일곱 시쯤 나와가지고 일곱 시쯤 나와갖고 가락 범방주유소 가갖고 기름 넣고 또 복덩이 좀 싹 닦고 고려신항에 상차하고 나니까 고려신항에 차가 많이 밀려갖고, 와, 고려신항에서 그렇게 상차하는데 그래 오래 걸려본 적이 처음이네요. 차가 그 하필 그 내가 실는 라인에 이십 번인데 그 차가 그냥 꽉 찼더라고요. 여섯 대인가 그 여섯 대 들어가나 다섯 대 들어가나 꽉 찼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순서대로 싣다 보니까 거기서 한 시간 넘게 걸려버렸어요. 그래 거의, 거의 열한 시, 거의 열한 시 돼가 출발했어요. 열한 시 돼가지고. 타이어는 이상 없네요. 타이어는 이상 없고 열한 시 돼서 출발해갖고 남성주 휴게소, 남성주 휴게소 오니까 아이고 되게 졸리더라고요. 그래가지고 남성주 휴게소에서 세 시간, 세 시간 반 시간 맞춰놓고 자고, 그래가지고 거기서 네 시 사십 분에 일어나가지고 계속 왔습니다. 계속 와 여기 오니까, 여기 도착하니까 어, 여덟 시, 여덟 시 삼십 분인가? 그쯤 됐어요. 그래가지고 여기서 계속 지금 대기했습니다. 십 분만 있다 오래 했으니까 지금 살살 들어가면 되겠네요. 들어가 봅시다. 앞에 차가 그가 좀 좁은지. 내비는 오 점 일 킬로미터네. 아까 지도 검색하니까 삼 점 이 킬로미터더만 내비는 오 점 일 킬로미터로 가르치네. 오 점 일 킬로미터. 다른 길로 가르치는 건 아니겠지. 아, 처음 오는 데는 항상 신경 쓰입니다. 혹시 좁은 데 또 아다리 될까봐 잘못 들어가면 큰일 나니까. 지도 보니까 길은 좀 그래도 그렇게 좁진 않았던데요. 공장 앞에 다 가가지고 조금 좁은 부분이 있던데, 짐이 이게 이십일 톤이에요. 이십일 톤. 이십일 톤 컨테이너도 낮은 거, 스탠다드. 부곡, 부곡 대한통운 반납이에요. 대한통운 오씨엘 라인. 포승공단 안쪽이 아니고 고속도로 굴다리를 지나가지고 있더라고요. 보니까. 아, 또 여기도 양쪽으로 노겐 쪽에 차 주차 많이 시키는구나. 아까 지도 보니까 여기 노겐 쪽에 있길래 여기 와서 될까 했더니, 야, 씨, 요 왔으면은 차 댈 데 없을, 차 댈 데 없을 뻔했네. 여기 자동차 정비센터도, 대형 트럭 정비센터도 있고, 음, 현대자동차 서비스센터도 있고 그러네요. 여기 현대자동차 서비스센터도 있고.
대형 트럭 자동차 정비하는데 저런 데는 알아놓으면은 급할 때 유용하게 쓸 수가 있으니까 여러분 잘 보십시오. 서평택 아이씨 나와가지고 <clears throat> 사거리에서 우회전 해가지고 조금만 오면은 사거리에서 우회전하면 있습니다. 이 길은, 이 길은 저도 처음 가는 길이네요. 장거리 운전을 그리 오래 해도 이렇게 처음 가는 길이 많습니다. <laughs> 양쪽으로는 전부 논이고요. 양쪽으로 논이고, 이게 내가 안중으로 가는 국도인가 봐요. 교통량은 그렇게 많지가 않군요. 출근 시간이 지나서 그런지. 아이고, 출근 시간에 공사하네. 출근 시간에 고속도로도 차가 얼마나 밀리든지. 아, 진짜 출근 시간이 되니까 고속도로도 밀리더라고요. 분기점마다 그냥 차가 밀려가지고 이 고속도로를 굴다리를 지나갔고, 아, 여기 왔으면 여기 우측에 대놔, 대놔도 될 뻔했네. 제일 가까운 거리네. 여기도 우측에 넓은 데 있네. 안중 칠 킬로미터, 조암 십오 킬로미터 이렇게 돼 있네요. 이정표에.
음, 여기도 좀 넓은 데가 있군요. 사시도 잘라놓고 막 했네. 컨테이너 차도 기다리고 있고, 여기도 여기 와서 딱 대기하고 있었으면 될 뻔했네. 제일 마지막에 저 앞에 분기점 지나갖고 우회진인데, 요 밑에, 요 밑에는 사 차선 국도인데 이게 어디로 가는 국도인지 모르겠네. 어, 맞다요. 사 차선 국도가 크게 잘 해놨네. 저 앞에 길이 끊기는데 저서 우회전인데, 막다른 삼거리. 저가 옛날 국도 같은데, 옛날 국도, 옛날 이 차선 국도 같아요. 길이 옛날 이 차선 국도라 좁네. 조그마한 지방도로인가 봐요. 지방도로. 맞네. 화성 평택에 이런 조그마한 지방도로들이 있거든요. 대형 트럭들 두 대 스치카이 하기도 힘든 도로. 옛날 이런 도로가 있더라고요. 화성, 평택 뭐 이쪽으로. 백 미터에서 우회전인데, 야, 요거 지나가면은 저 앞에서 우회전인데, 보세요. 요, 여기서, 여기서 우회전.
우회전 그, 그저 이빠이 중앙선 물어가지고 들어가니까 들어가지는데, 저 끝에 들어가면은 제일 마지막 창고가 맞지 싶은데, 이름이 이름이 다함이던데, 다함, 다함. 주소는 제일 안인데, 포크레인 수리센터도 있고, 저 안에 저 지게차 있는데 저 같은데, 영어로 다함 맞네. 다함 에스엘피 평택 물류센터 딱 있네요. 여기 다함 물류센터, 평택 물류센터 간판 딱 있죠. 내비대로 정확하게 들어오네요. 차를 돌려가지고 대야 되나? 차를 여기로 덮고 대야 됩니까? 여기로 대야 됩니까? 수, 수입 들어온 거 다함에 수입 들어온 건데 다함. 아, 이쪽에. 여기가 창고가 몇 개가 있는가 봐요, 하주가. 예. 자, 한번 물어보고, 물어보고 차를 대야 되겠다. 지금 저 지게차 저거 물건 싸는 거 있죠? 이거 이쪽에 좌측에 옆에 붙어 있는 거, 옆에 있는 거. 저거를 저쪽으로 다 치우고 차를 앞으로 쭉 빼가지고 도구를 이동해 가지고 내린답니다. 그래서 차를 한쪽으로 좀 빼달라네요. 이쪽으로, 이쪽으로 빼놓으면, 이쪽으로 빼놓으면 되겠죠.
네, 이쪽으로 빼놓고 일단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독구가 아까 저쪽 들어온 입구 쪽에 있던데 그거를 갖고 나와 가지고 그래 내려온답니다. 이거 앞차가 이거 내려놓은 것 같은데, 내도, 내도 이 안에 이거 들었는 것 같은데 한번 봐야 되겠죠. 자, 하차하겠습니다. 기다렸다가. 독구까지 나오네요. 차를 돌리가 돼야 되겠네. 독구를 이런 식으로 되구나. 차를 돌려야 되겠네. 에, 짐이 무거워가지고 한 마리 꺾기가, 아, 저 후진해 갖고 어떻게 안 되나. 아, 오축, 오축, 육축, 사시 또 애처로워 가지고 짜노. 아, 좁아갖고 이거 한 마리 돌리려면 오축, 육축도 엄청 무리 가겠네. 아, 내는 독구를 반대로 좀 해서 뭐 싶었더만. 아이고야. 일단 물어보고 차를 돌려야 되면 돌려야 되겠네. 아, 이씨, 여기서 한 마리 잡아 돌리려면 아이고 또 오축, 육축, 사시 애처로워, 애처로워. 아유, 저 후진해 가지고 아까 덮고 있던 자리 저기에 집어 이어 갖고 하면은 좀 덜 무리가 가겠어요. 저 공장 절로 후진 들어갈 수가 있거든요. 아, 돌리겠습니다. 예, 후진을 저 이어 갖고 지금 밖을 나가는 쪽으로, 나가는 쪽으로 차를 돌립니다. 지금 됐는 것 같은데요. 수신호 해주는데 스톱 해가지고 쉬었어요. 가만히 있어. 저 햇바닥을 딱 내려놓는 소리가 나야 돼. 그래야 시동 꺼야 돼요. 내려놓는 소리 나죠? 어, 두 개 다 내려왔네. 제대로 되셨나? 또 제대로 안 되셨으면 또 빠꾸 앞으로 뭐 이야기 하거든요. 제대로 되진 것 같네요. 오케이. 됐시. 됐시, 됐시. 에, 에이, 문을 올려야 되는데. 이렇게 됐습니다. 후진으로 아까 요, 요, 요 안으로 집어 이어 가지고 앞으로 저를 빼가 후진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오축이 좀 힘을 덜 받죠. 사시가. 구십 도, 구십 도도 안 끊기니까. 저서 아까 저 마당에서 돌리면은 백팔십 도로 돌리, 돌려야 되거든요. 어쨌든 복덩이를 최대한 아껴야 되니까 팔레트라 하차는 금방 하겠습니다. 팔레트 그 약품 팔레트인데 보니까 저 팔레트, 지-, 지대 팔레트. 사무실에 커피 한, 커피 한 잔 얻어 먹습니다. 아, 팔레트 내리고 있고 커피 한 잔 해야지. 자, 여러분, 어, 이번 영상은 이번 영상은 어, 서평택 포승읍, 어, 포승읍 어, 물류창고 수입 하차하러 와가지고 하차하는까지 영상을 담아봤습니다. 저는 여기서 하차하고 부곡 들어가서 빈통을 반납하고 또 내려가는 오다를 있으면 하나 받아가지고 내려가겠습니다. 자, 이번 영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여러분 즐거운 시간 되십시오. 감사합니다.